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K녀들은 왜 이렇게 자기 객관화가 안 되는 걸까라는 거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남자들도 자기 객관화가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남자들은 비율상으로 본다면 가반이 안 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자들 같은 경우는 가반이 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국이랑 비교해 보더라도 외국 여자들에 비해서 K녀들이 자기 객관화가 저는 안 된다고 보여요. 그리고 이십 대에 비해서 삼십 대 K녀들이 자기 객관화가 더욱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뭐 십중칠해 같은 이상한 멍멍이 소리를 하고, 또 심지어 삼십 대에 괜찮은 여자는 많은데 괜찮은 남자가 없다, 뭐 그런 이야기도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된 이유가 자기 객관화가 안 돼 있다, 메타인지가 박살난 거다, 저는 그렇게 보이고, 그러면 이런 게 발생한 게 어떤 원인인가 제가 생각해 보니까 뭐 여러 가지 글들을 보면서 크게 세 가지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블라인드 글 하나 보시죠. 자기 객관화 안 되는 여자들 왜 이렇게 많지? 남자분이 글 쓴 거예요. 나이 서른 살이 넘어서 아직 애인도 없고 시집도 못 가는 주제에 따지기는 진짜 왜 이렇게 따지는지, 소개를 시켜주려고 해도 오지게 많이 따지더라. 자기 객관화 왜 이렇게 안 되는지 글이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전 남친들로 인한 저는 착각이라고 보여요. 관련된 글 하나 보시죠. 알파남, 전문직 남자가 결혼 전 연애를 위해 안 따지고 여자랑 만난다. 연애용으로. 여자는 오버스펙인 남자가 마음에 들어서 결혼을 원하지만 남자는 결혼까지 할 정도는 아니라서 결혼을 회피한다. 결국 헤어진다. 여자는 전문직, 알파남 만난 적이 있으니까 본인이 그 급이라고 생각한다. 즉 여자들 전성기가 이십 대잖아요. 이때 이제 뭐 키 큰 오빠, 돈 많은 오빠, 직업 좋은 오빠 뭐 등등을 만나다 보니까 본인의 급이 그 급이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사실 급이 맞았다고 한다면 결혼까지 갔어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런데 결혼까지 못 갔다는 거는 이거는 실패한 건데 그래도 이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본인이 그 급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서 발생하는 게 첫 번째 원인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두 번째로는 문화라고 보입니다. 여자들끼리의 문화. 주식갤러리에 있는 글 하나 보시죠. 한녀들이 자기 객관화가 안 되는 이유. 한녀 집단에서는 현실적이고 객관화된 진언이 나오지 않기 때문이다.
집단에서 지속적으로 말 같지도 않은 자존감을 불어넣어준다. 그 사람들이 엉성한 거짓말을 현실로 받아들이니 더 망가지든 말든 말이다. 썩은 귤 상자론이죠. 진짜 객관적으로 잘나고 예쁘고 어린 여자들에게는 이상한 자존감을 불어넣는 게 아니라 오히려 모욕과 폄훼를 통해 자존감을 깎아내린다는 거다. 이거는 여자들끼리 여정녀죠. 반대로 남자들 집단에서는 객관적으로 모나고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 대해 끊임없는 지적이 발생한다. 한여 집단과 다르게 오히려 잘난 사람들에게는 무한한 칭찬과 존경으로 자존감을 더 불어넣고 모난 사람에게는 강한 지적을 통해 좋은 방향으로 발전하도록 자기 객관화가 정립되도록 종용한다. 이러니까 남자들은 자기 객관화가 잘 되는 거에 반해 한여들은 자기 객관화가 안 되는 거다. 이게 남녀 간의 문화 차이 같아요. 제 생각에도 뭐 데이터가 이런 거는 있는 건 아니지만 남자들 중에서 보면 자기 객관화가 안 된 사람은 소수예요. 그래도 남자들은 자기 객관화가 어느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반면 여자들 같은 경우는 과반 이상은 자기 객관화가 안 돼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즉 이게 두 번째 이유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세 번째로 고백이랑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론조사 하나 보시면 이성에게 먼저 고백을 받아본 경험이 있냐라는 설문입니다. 미혼 남녀 칠백팔십삼 명을 대상으로 한 건데 여자 오십구 점 칠 퍼센트는 있다. 남자 사십삼 점 구 퍼센트가 있다입니다. 남자보다는 여자가 십육 퍼센트 정도가 더 높아요. 그런데 남자들 같은 경우는 정말 존잘인 경우, 이런 경우를 제외하면 대부분의 남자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일생에 많지 않죠. 뭐 두 자릿수 넘는 남자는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여자들의 경우에는 평범하거나 평범만 약간 넘어가더라도 고백을 엄청나게 많이 받아요. 아마 여자들 같은 경우는 빈도수는 훨씬 많을 겁니다. 그리고 한국 문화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경우 남자가 먼저 여자에게 고백하면서 사귀게 되죠. 요즘은 조금 과거에 비해서 덜해졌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남자가 먼저 대시를 하죠. 서구권 같은 경우는 여자들도 먼저 대시하는데 아직은 한국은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자, 이런 문화 차이. 즉 한국은 남자 같은 경우는 먼저 고백을 해야 되다 보니까 실패를 많이 하게 됩니다.
실패를 하다 보면 결국은 본인이 시장에서, 연애시장에서 어느 위치에 해당하는지를 평가를 받게 돼요. 그런 평가를 받게 되면서 자기 객관화가 이루어지는 거죠. 반면 여자들 같은 경우는 먼저 고백하는 경우가 드물죠. 설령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먼저 고백을 안 하는 여자들이 많아요. 오히려 남자한테 제발 고백하라고 뻐꾸기를 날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자들 같은 경우는 남자와 다르게 본인이 평가를 받는 입장이 아닌 평가를 하는 입장이 주로 많다 보니까 본인이 연애시장에서 어떤 위치인지를 객관적으로 모르게 되는 거죠. 즉 이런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여자들이 자기 객관화가 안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요거 관련해 가지고 정말 많은 글을 봤는데 이 세 가지 정도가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